오늘은 한라산에서 가장 멀리 뻗어 있는 제주의 동쪽 마을 구좌읍으로 떠나봅니다. 여름에 더 핫하게 주목받는 여행지인 구좌읍은 당장 뛰어들고 싶은 아름다운 바다가 있고 떠오르는 신상카페와 개성 있는 상점들을 포함해 아기자기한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가득한 곳입니다. 로맨틱한 구좌읍 하루 여행을 시작해볼게요. 구좌에서 가장 바쁘게 아침을 시작하는 곳, 송당리에 위치한 작은 빵집 송당의 아침입니다. 영업을 시작한 지 몇 분 지나지 않은 상황인데 손님들로 인해 발 디딜 틈이 없습니다. 이곳은 다양한 종류의 식빵과 모닝빵 같은 기본빵들이 맛있기로 유명한데요. 입소문을 타면서 빵이 품절되는 시간이 점점 빨라지고 있다고 하니 송당리를 찾는 분들은 조금 더 부지런을 떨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저희도 부지런히 달려간 덕에 유명한 크림빵 몇 가지를 구입할 수 있었는데요. 맛있는 빵모닝으로 시작하는 하루가 더 기대됩니다. 구좌읍은 바다만큼 오름이 많기로도 유명합니다. 저희가 선택한 오름은 거슨세미 오름인데 오늘은 올라가지 않고 둘레길을 걸을 거예요. 이곳은 송당의 아침에서 차로 5분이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 오름 입구에서부터 비자나무길이 펼쳐지는데 이곳의 비자나무는 송당리 주민들이 직접 심고 관리하는 나무입니다. 이 비자나무 열매가 마을의 소득이 된다고 하는데요. 나무에 주렁주렁 매달린 비자 열매를 구경하는 재미도 쏠쏠해요. 구좌읍 평대리에 있는 비자림에서는 연령이 오래된 비자나무로 우거진 숲길을 걸을 수 있는데요. 너무 유명해지는 바람에 찾는 사람도 그만큼 많아졌죠. 비자림에 비해 나무는 어리지만 조용한 산책을 원하신다면 이곳이 더 좋을 거예요. 비자나무 길의 끝에서 삼나무 숲길이 이어집니다. 촘촘하게 들어선 삼나무가 만들어주는 그늘이 뜨거운 햇살을 막아주어 한여름 낮의 산책도 힘들지 않게 즐길 수 있고요. 어린아이부터 어르신까지도 쉽게 걸을 수 있는 길이라 가족여행에 강추하는 곳이에요. 삼나무 숲길에서 바로 편백나무 숲길이 이어지는데요. 마스크를 쓰고 있는데도 상쾌한 편백향이 느껴졌습니다. 입구에서부터 편백나무 숲길까지는 20분 정도면 둘러볼 수 있어요. 안 그래도 핫한 구좌읍이 요즘 이곳 때문에 더 들썩이는데요. 그 주인공은 바로 블루보틀입니다. 오픈 첫날부터 hot place로 등극해 대기가 있을 수 있는데 서울 외의 지방에 생긴 첫 체인점이라 기대가 큰 것 같아요. 블루보틀의 다양한 굿즈들은 구경하는 재미도 있지만 만만치 않은 가격으로 지갑을 탕진하기도 하니 주의가 필요하고요. 매장 내부는 생각보다 넓지 않아서 자리가 없을 수도 있으니 음료는 테이크아웃도 고려해 보시는 게 좋겠어요.
깔끔한 오픈 주방에서 핸드드립하는 모습을 직관하는 재미도 좋아요. 블루보틀이 라떼 맛집이라는 소문답게 아이스 라떼와 아이스크림이 올라간 놀라플로트는 맛있었고요. 제주에서만 판매하는 제주 블렌드 커피도 마셔봤는데 이건 커피 취향에 따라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아요. 사시사철 푸른 오름과 숲을 병풍처럼 두르고 있어 체인점 가운데 전망이 가장 아름다운 블루보틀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젠 송당리를 넘어 쪽빛바다를 담은 설렘을 가득 안고 세화리로 향합니다. 작은 주방 안이 무척 분주해 보이는 이곳은 제대로 된 미국식 수제버거를 맛볼 수 있는 테네시 테이블입니다. 테네시 테이블의 주인장이 얼마 전에 인간극장이라는 프로그램에 출연했던 터라 오픈 전부터 사장님을 보기 위해 오는 손님들이 엄청 많아요. 1시간 정도 대기를 예상하셔야 하는데 대기 명단에 올려놓고 세화 바다 쪽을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날짜가 맞으면 바닷가 근처에 세화 오일장도 한번 둘러보세요. 제주시 오일장에 비해 규모는 작아도 있을 건 다 있고 정스러움과 아기자기한 느낌은 더 있으니까요. 매장 안에는 테이블이 3개뿐이라 대기가 더 길었나 봐요. 하지만 기다림이 헛되지 않았다는 걸 수제버거 비주얼로 입증하네요. 수제버거의 클래식이라고 할 수 있는 소고기 치즈버거는 담백한 소고기와 고소한 치즈, 다양한 채소의 조합이 깔끔하게 잘 어우러지는 맛이었어요. 가장 인기 많은 메뉴인 BBC 버거는 소고기 치즈버거에 비해 화려하고 풍성한 맛이 입안을 가득 채우는 느낌입니다. 세트 메뉴로 주문하시면 고소한 감자튀김과 신선함이 가득한 코울슬로도 같이 맛볼 수 있으니 세트 메뉴 주문을 추천합니다. 또 수제버거가 먹고 싶어진다면 저는 대기를 감수하더라도 테네시 테이블로 갈 예정이에요. 돌과 바람뿐이었던 척박한 땅 제주를 이끌어온 해녀의 힘을 구좌읍 하도리에 있는 해녀박물관에서 느껴볼까요? 코로나19로 인해 시간당 26명에게만 제한적으로 개방하고 있으니 방문 전 예약은 필수입니다. 해녀박물관에서는 해녀들의 의식주와 관련된 소소한 생활사에서부터 해녀가 되어 살 수밖에 없었던 제주 여성들의 고단한 삶의 단편을 전시를 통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빈곤했던 가계와 지역경제 발전에 핵심적 역할을 해왔던 것 이상으로 일제강점기에는 생존을 건 항일운동에 앞장서기도 했던 제주의 해녀. 그저 연약해 보이는 서로의 어깨에 의지하고 숨비소리에 섞어 시름을 함께 내뱉으며 자식을 키워내고 후손들이 계속 살아가야 할 땅 제주를 지켜왔습니다. 여름 제주에서 물놀이를 빼놓으면 서운하죠. 구좌읍은 아름답고 긴 해안선을 갖추고 있는 마을이라 여기저기 물놀이하기 좋은 해변이 많은데요. 저희는 그 중에서도 김녕리에 있는 세기알 해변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해변 쪽으로는 수심이 얕아 가족끼리 물놀이하기 좋고 포구 쪽은 파도가 잔잔해 스노클링이나 패들보드 등을 즐기기에 손색이 없는 장소입니다. 다만 정식 해수욕장이 아니다 보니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지는 않은데요. 화장실이나 샤워시설 등은 맞은편에 있는 김녕해수욕장에서 어렵지 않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가는 여름에 대한 아쉬움을 이곳에서 달래보시는 것도 좋겠네요. 마지막으로 제주 동쪽에서는 보기 어려운 낙조를 감상할 수 있는 이색 장소를 소개해드릴게요. 구좌읍 행원리에 있는 오저여라는 곳인데요. 일몰이 유난히 아름답게 펼쳐지는 곳이라 사진 스팟으로도 유명합니다. 여행으로 노곤해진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쉬게 할 수도 있고 석양빛으로 물들어가는 바다를 바라보며 피곤했던 하루를 로맨틱하게 마무리할 수도 있습니다. 이 세상 푸르다고 말할 수 있는 것들은 모두 모아 황홀한 빛으로 마음을 물들이는 제주의 동쪽. 오늘 구좌읍 여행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채널은 달콤한 여행의 동반자 달작가와 똘똘한 여행의 설계자 똘작가가 함께합니다.